안녕하십니까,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의 긴스입니다. 중고 카라반 위탁 판매 매물이 또 들어왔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러 가시죠. 야, 이게 중고 카라반 천지네. 카카오톡에 돋보기 눌리셔가지고 빨리마켓 검색하시면 엄청나게 많은 매물들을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빨리마켓 채널 추가하십시오. 자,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바인스버그 500 QDK 모델입니다. 2018년 3월 22일 날 최초 출고되었고요. 하나, 둘, 셋, 딱 4년 됐네요. 4년. 날씨가 조금 따뜻해지니까 고객님께서 위탁 매물도 많이 맡겨주시고 보러도 많이 오십니다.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을 한눈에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인터넷에 빨리마켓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많고 좋은 매물들을 한눈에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중고 카라반이다 보니까 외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입니다. 전면에 넓은 아크릴 창이 대가 있어요. 보통 오래된 카라반 같은 경우에 창문에 크랙이 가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크랙은 없습니다. 지금 약간 때처럼 보이는데 얘는 닦으면 닦일 것 같아요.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바인스버그는 끝까지 한번 위로 올려서 딱 걸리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전면 트렁크에는 10kg 가스통 2개 설치되어 있고요. 가정용 에어컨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청수통 있고요. 한전 충전할 수 있는 리드선이 나와 있습니다. 있을 거 다 있죠. 커플러는 알코 커플러 장착되어 있고요. 덩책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퀴도 상태는 괜찮아요. 자, 옆면부 살펴보겠습니다. 옆면부는 아크릴 창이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4개 나와 있습니다. 보통 저렇게 작은 창이 2개 있으면 저쪽에 분명히 2층 침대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측면부 아크릴 창도 크랙은 없어요. 얘는 새똥입니다. 새똥. 옆면 측면 상태는 양호합니다. 청수주입구 있고요. 얘는 청수가 45리터 들어갑니다. 12V 쓸 수 있는 시가잭 있고요. 무버 스위치 있고 외부 한전 충전인 있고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얘는 무버 스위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버가 있죠. 앤드류 303 무버 설치되어 있습니다. 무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중요하죠. 자, 후방 카메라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얘는 측면에 비해서 후면은 조금은 지저분해요. 얘가 물때입니다. 물때가 이렇게 사람 눈물처럼 이렇게 흘려져가 있는데 깨끗한 주인 만나면은 닦으면 다 지고요. 트렁크에 이렇게 데미지가 있습니다. 손상이 있어요. 손님이 좀 가격 좀 빼주겠지, 그지? 자, 반대쪽 측면도 상태는 깨끗합니다. 아크릴 창이 하나, 둘, 세 개가 있고요. 크랙은 확인이 안 됩니다. 그리고 어닝, 벽면형 어닝이 길게 F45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닝 LED 등까지 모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변기 카세트 여기 있으니까 이쪽에 화장실이 있을 것 같고요. 텐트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이쪽에 냉장고가 있을 겁니다. 외부 통합 아울렛 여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서비스 수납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상태도 양호합니다. 양호해요. 자, 외관을 살짝 둘러보니까요, 전면이랑 측면은 상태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대신에 후면은 조금은 물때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더럽게 느껴질 수는 있는데 깨끗하게 청소하면 없어질 것 같고요. 뒷범퍼 같은 경우에 손상이 있습니다. 사실 이런 범퍼 같은 경우에 차도 마찬가지고 카라반도 마찬가지지만 날씨가 조금 추울 때 후진을 하다가 어디에 살짝만 탁 부딪혀도 범퍼가 탁 깨져 버려요. 그래서 운행하고 하는 거는 전혀 지장은 없는데 범퍼 쪽에 이런 손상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내부 살펴보시죠. 여러분은 지금 2018년 3월 22일 출고된 바인스버그 500 QDK를 보고 계십니다. 심플하죠. 얘는 휴지통이라든지 이런 게 없어요. 휴지통이 없는 대신에 이런 애들은 문이 이렇게 2단으로 열리고 닫히고 합니다. 아이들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캠핑을 할 수 있게끔 만든 게 이렇게 이중 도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슬라이드식 벌레 방지 방충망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얘는 기본이죠. 기본. 하도 많이 봐서. 자, 전체적인 레이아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입구 들어서서 우측이 침실 공간이고요. 정면이 소파 공간, 좌측이 2층 침실 공간, 주방, 화장실 공간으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먼저 침실 공간입니다. 침실 공간은 상부 수납장 있고요. 환기창도 한 개 있습니다. 창이 하나, 둘, 세 개에서 디귿자 형태로 창이 다 둘러싸고 있습니다. 천정까지 창이 있으니까 채광이나 개방감은 정말 좋으실 거예요. 캠핑이나 가셔가지고 경치 좋은 데 있으시면은 창 다 열어 놓으시면 여기가 천국인가 싶을 정도로 채광 개방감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창에 보시면 방충망 그리고 블라인드 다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커튼까지 이렇게 엄청 럭셔리한 가구구나 이런 느낌은 없지만 아주 직관적이고 깔끔하고 관리도 잘 되어 있네요. 요 상부 수납장 한 개는 캐리어 에어컨, 가정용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정용 에어컨 있으면 엄청 시원하죠. 상부 수납함이 있지만 양쪽으로 오픈형 수납함도 있어 가지고 간단한 짐 보관하실 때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레일이 하나 쭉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집에서 많이 보셨죠? 커튼을 이렇게 접어 놨는데요. 커튼을 여기 딱 걸고 딱 쳐버리면 침실 공간하고 소파 공간이 공간 분리가 될 겁니다. 자, 독서등도 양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분위기 좋게 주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침실 공간 위쪽으로 맥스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 맥스펜에도 이렇게 다 블라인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소파 공간입니다. 소파 공간 일자 수납함, 상부 수납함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구 상태가 양호합니다. 4년 됐지만 상태가 정말 양호합니다. 모든 상부 수납함에는 이렇게 댐퍼 시스템이 있어서 문을 닫으실 때 손 찡기고 할 일은 없으실 겁니다. 독서등 2개 설치되어 있고요. 소파 공간에도 블라인드 되어 있고 방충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커튼까지 총 3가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소파 공간을 딱 앉아 보시면 4명이서 앉기에는 조금 친한 사람들끼리 앉으면 될 것 같고요. 2명이서는 충분히 넉넉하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테이블은요, 이렇게 레일이 있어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고요. 침대로 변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 명 정도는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올 겁니다. 상부에도 햇기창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자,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 상부 수납장 2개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한쪽 공간에는 전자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구 상태 양호합니다. 고객님께서 4년이 지났지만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아요. 깨끗하고 좋습니다. 주방 공간에도 블라인드 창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모기장까지 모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릇 설거지하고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도 있고요. 도메틱 3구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은 사이즈는 아담합니다. 아담하지만 싱크볼이 있습니다. 이런 싱크대 상판 같은 경우에도 상태가 아주 양호해요. 싱크대 하부 수납장은 색깔이 조금 특이한데요. 보시면은 약간 자주색 느낌의 마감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포인트를 준 것 같습니다. 푸시 락 버튼으로 해서 다 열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싱크대 하부 수납 공간도 생각보다 깊고 넓어요. 그래서 큰 냄비라든지 많은 짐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야, 냉장고 예쁘네. 싱크대 하부 수납함과 타워형 냉장고의 색깔을 똑같이 이렇게 매칭을 시켰습니다. 타워형 냉장고 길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많은 음식들을 넣고 보관하기에 아주 요긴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타워형 냉장고 옆에도 보시면은 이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카라반 캠핑을 하시다 보면은 수납 공간 필수입니다. 모든 공간을 활용해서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마련해 뒀네요. 좋네요. 자, 소파 공간과 2층 침실 공간을 분리해 줄 분리형 이렇게 커튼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대도 공간 분리를 도와줄 커튼이 있죠. 자, 2층 침실 공간에도 이렇게 공간을 분리할 수 있는 커튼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2층 침실 공간입니다. 2층, 1층 사다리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답답함이 조금 덜 하시라고 창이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떤 애들 같은 경우에는 1층에만 있고 2층에는 없고, 그래서 애들이 싸우겠죠. 내가 1층에 잘래, 2층에 잘래, 이런 경우가 있겠지만 얘는 공평하게 1층에도 있고 2층에도 창이 있어서 사이좋게 애들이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2층 침실 공간 옆쪽으로는 옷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깊은 옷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옷장 하단에는 트루마 가스 히터, 겨울에 따뜻하게 도와줄 트루마 가스 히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공간 살펴보시죠. 자, 화장실 공간입니다. 화장실 공간 깔끔하죠. 그리고 자주색 느낌의 상부 수납함, 아까 주방 공간 상부 수납장 색깔과 똑같이 맞춘 것 같습니다. 고정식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유리도 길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부 수납함 하나 딱 마련되어 있고요. 오픈형 상부 수납장도 있어서 수건이나 뭐 샴푸 같은 거 보관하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맞은편에 엄청 크진 않지만 독립된 샤워 부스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얘는 크진 않지만 독립된 샤워 부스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죠?
야, 이게 중고 카라반 천지네. 카카오톡에 돋보기 누르셔가지고 빨리마켓 검색하시면 엄청나게 많은 매물들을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빨리마켓 채널 추가하십시오.
자, 이상으로 중고 카라반 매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매물은 바이스버그 500QDK 모델이고요. 2018년 3월 22일 날 최초 등록되었습니다. 최초 출고하고 나서 딱 4년 된 매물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매물의 판매가는 2,950만원입니다. 2,950만원이에요. 딱 500급 카라반이니까 입문하시는 분도 부담 없이 끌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고요. 2층 침대가 있고 침대도 넉넉하게 2명 주무실 수 있기 때문에 4명에서 5명, 5명에서 6명 가족이 생활하기에 딱 좋은 매물이지 않나 싶습니다. 얘는 바닥 난방도 있고요. 엑슬 1700kg 업그레이드까지 했고요. 사이드월 텐트까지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괜찮죠? 그리고 이 매물은 블루버드 정식 업체에서 수입을 했다고 합니다. 이름도 없는 어떤 딜러, 뭐 믿지도 못하는 그런 딜러가 수입을 해서 뭐 팔고 이런 게 아니고요. 정식 업체에서 수입된 매물입니다. 자, 이 매물의 상세 옵션은 유튜브 더보기란에다가 제가 적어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여러 가지 매물들을 한눈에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빨리마켓 인터넷에 검색하셔가 들어오시면 이 매물도 거기에 올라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 상세 옵션이 다 적혀 있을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하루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게 중고 카라반 천지네. 카카오톡에 돋보기 누르셔가지고 빨리마켓 검색하시면 엄청나게 많은 매물들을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빨리마켓 채널 추가하십시오.